원래 가장 평범한 것이 가장 진리인 것이 많죠. 그런데 여러분, 이웃을 사랑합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때요? 아, 뭐야, 식상하게 뭐 누구는 이웃 안 사랑하나 이럴 수 있죠. 그런데 똑같은 주제를 대중에게 이야기하더라도 그 도구와 말하는 표현하는 방법의 변화를 주면 뭐야 이랬던 사람이 어? 뭐라고? 지금 뭐라 그러는 거야? 잠깐 들어보고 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시의 힘이에요. 왜? 비유적으로 돌려서 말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주제가 같더라도 식상하다, 뭐야 잘난 척하는 거야? 다 아는 얘기를, 뻔한 얘기를 이렇게 대중이 거부할 수 있는 것을 시의 힘은 간단하게 그것을 녹여내죠. 녹여내고 대중과 말하고자 하는 시인의 그 벽을 단번에 허물어버리는 힘이 있어요. 그것이 시의 힘이죠.